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강 시작하겠습니다. Uh, at that time, Jesus came from Nazareth in Galilee and was baptized by John in the Jordan. Just as Jesus was coming out of the water, he saw heaven being torn open and the Spirit descending on him like a dove. And the voice came from heaven You are my son, whom I love. With you, I am well pleased. 자, 9절에서 11절까지 세절 읽었습니다. 하루에 한 절씩만 여러분 열심히 읽어서 어, 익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월요일 아침, 목요일 아침, 일주일에 두 번, 5 시에 영상이 나갑니다. 그래서 편리, 편한 시간대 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절한절좀 살펴보십시다. At the time, Jesus came from Nazareth in Galilee and was baptized by John i n t h e j o r d a n a t the t a t t i m e 그때 에 e k word is that the Greek word t h a n e o r d 그리고 h a t the 단 r e e k word is t h o h n 세례 요한에 의해 요한에 의해서 baptized 세례를 받았다. 예. 이 예수님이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에서 어 컸습니다. 그래서 나사렛은 이보면은이 다음에 제가 사진을 보여 드릴게요. 다음 아주 고원 높은 지대에 있는 동네입니다. 이게 이 상당히 높은 지역에 있는 나사렛이라는 동네입니다. 예. 예수님이 어려서 여기서 유년 시절을 보내서 성장하던 그런 동네입니다. 자0절 봅시다. Just as Jesus was coming out of the water, 예수께서 물에서 coming out of water 물에서 나올 때 나올 때 just as 그때 나올 때 he saw heaven being torn open 그는 보았다 어 이거는 지이서스 예수께서 보았다 하늘이 heaven 하늘이 being torn open 이 torn은 tear의 과거죠. 어 찢어진다. tear tore, torn. 이 tear 동사 tear의 어 과거분사죠. t and the Spirit descending on him like a dove. 그리고 이 Spirit은 성령, Holy Spirit. 성령이 아, like a dove 비둘기처럼 그에게 descending 내려오는 것을 봤다. descending 하면 이게 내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오르는 거는 ascending이라고 합니다. A S C E N D, ascending. 여러분 수학에서 내림차순, 오름차순 아, 배웠지요? 그게 이제 내림차순은 descending order라고 하고 오름차순은 ascending order라고 합니다. o r 여기에서 또 더브 dub, 더브가 나옵니다. 이건 저 비둘기인데 하얀 비둘기. 그걸 더브라고 하고 보통 우리가 보는 회색빛깔 비의 빛깔 회색 비둘기 있잖아요. 그건 피지언이라고. 피죤. 피지언. P I G E O N. 피온 피지언. 그건 피지언이라고. 해요. 중국 사람이 하는 영어를 피지언 잉글리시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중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보다 영어는 잘해요. 왜냐하면 이 어, 어, 한국은 우랄 알타이 몽고에 가깝잖아요. 근데 중국은뭐 인도 쪽과 가깝다고. 그러나 중국인 그 고유 액센트가 있어요. 1 1절 봅시다. And the voice came from heaven. 그리고 하늘로부터 어, 소리가 들려왔다. You are my son. 너는 나의 아들이다. Who m I love. 내가 사랑하는 아들. 그러니까 son son son을 지칭하는 거죠. whom i love. 내가 너를 사랑하는 아들. with you i am well pleased. 너로서 나는 매우 즐겁 즐겁다. 즐겁다. 내가 사랑하는 아들. 그러니까 아들로 인해서 즐겁다. 이 보이스가 하늘로 소리가 하늘로 터 들렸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